C 언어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관련 IDE는 어떤 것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심지어 EditPlus에서 그냥 코딩을 해서 컴파일해서 작업을 해도 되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나 뭐 여러 가지 IDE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죠. 저는 강의에서는 현재 보시는 이 IDE를 사용을 할 거고요. 신규 문서는 컨트롤 N에서 만들어도 좋지만 프로젝트로 해서 C 언어 전용으로 해서 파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프로젝트라고 하면은 고를 수 있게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는 콘솔로 해서 어플리케이션을 이용을 해야 되니까 클릭하고 Go를 누르죠. Skip이 아니라 C 언어인지 C++인지 활용할 언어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의를 하면 기본적으로 이런 폴더 이전에 작업했던 타겟이 나오거든요. 여러분은 안 나오실 수도 있고 저장된 폴더를 선택을 해주시고 해당 이름을 선택하면 얘도 동일하게 내용이 나옵니다. 폴더는 선택을 했고 ex01이라고 하면은 파일 확장자라고 해서 내용이 이렇게 쭉 결과물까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Next 누르고 Finish 누르면 새로운 문서가 만들어지겠죠. 현재 보시면은 해당 폴더에 내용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deps가 이렇게 지금 되고 가장 기본적인 사항으로 나옵니다. 해당 파일을 컴파일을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내용이 출력이 됩니다. 지금 급한 관계로 바로 출력을 해봤는데요. 어차피 이런 부분은 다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게 만약에 안 된다, 문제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이런 메시지가 뜨는 경우일 겁니다. 이런 메시지가 뜬다면 GNU의 GCC, 즉 컴파일을 해당 내용을 못 찾는 거예요. 해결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컴파일러까지 되는 프로그램을 설치한 경우에는 해결이 됩니다. 첫 번째 확인하실 거는 프로젝트에서 build 옵션을 확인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GNU GCC 컴파일러라고 돼 있으면 정상적인 거고요. 두 번째, 디렉토리 설정을 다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세팅에서 컴파일러에서 이 탭으로 넘어가시면은 이 내용이 다르게 돼 있을 거예요. 이걸 우리가 찾아서 할 필요는 없고요. 자동으로 할 수 있게 클릭을 하면은 해당 내용이 변경됩니다. 자동 경로가. 그래서 OK를 하면은 완료가 되겠고 거기에서 F9를 누르면 컴파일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컴파일이 되죠. 만약에 이 부분을 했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은 이런 문제입니다. 컴파일이 없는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거예요. 이걸 설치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버전이 써 있을 거예요. 이건 그냥 기본 컴파일러가 들어있지 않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컴파일이 들어있는 프로그램은 바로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내용이 컴파일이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용량도 받아보시면은 한 얘보다는 얘가 한 2, 30메가가 더 높을 것입니다. 그렇게 나올 것이고요. 우리는 C 언어를 개발하기 전에 C 언어, 그리고 이제 자바, 또 객체 지향, 또 C++, 그리고 맨 마지막에 뭐 C# 이런 사항이 있고 뭐 안드로이드, 애플 쪽 개발이 있는데 기본적인 개념을 정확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강의는 좀 더 실무적이고 또 복잡한 사항을 로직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구체적인 내용은 C 언어죠. 그래서 이 C 언어는 구체적으로 미국의 벨 연구소에서 71년도에 개발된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유닉스는 뭐냐면 이 운영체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탄생한 사항이 바로 우리가 지금 학습하고 있는 C 언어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유닉스 운영체제는 OS 자체가 다 C 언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C++ 이것 또한 미국의 벨 연구소에서 개발이 된 언어인데요. C 언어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 한계를 튜닝했다고 해야 될까요? 네, 이 당시에 이제 신규 언어에 대한 패러다임, 그게 바로 객체 지향 언어를 포함을 시킨 자체가 C++이고 객체 지향 언어라는 거는 클래스 상속, 그리고 뭐 캡슐화, 뭐 추상화 등등 이런 여러 개념들이 전부 포함된 새로운, 그 당시로 따지면은요, 객체 지향 언어가 되겠죠. C 언어에 대한 옵션, 참조, 확장이 C++이라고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바는 C 언어의 기본 문법 구조 자체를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C++이 가지고 있는 객체 지향 언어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얘는 C와 C++에 대한 기반이 자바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C++이면은 특정 OS, 뭐 유닉스든 아니면 리눅스 이런 데에서 실행이 됐던 언어들이죠. C++은요. 하지만 자바는요, 가상 머신의 환경 자체에서 실행이 되니까 굳이 C++처럼 특정 운영체제에 국한된 게 아닌 자유스럽게 좀 더 운영체제라는 것 자체에 종속적인 게 덜하죠. 자바는요. 가장 특정적인 것이 이제 플랫폼에 대한 독립적인 플랫폼인 거죠. 그리고 나서 C샵이 있습니다. 뭐 한글로 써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개발했고 이제 .NET Framework의 한 부분이죠. 그래서 독립적이냐 그게 아니라 C++이 가지고 있는 뭐 여러 가지 객체 지향에 대한 모든 다양성들, 그리고 자바가 가지고 있는 아까 가상 머신이니까 플랫폼에 무조건 국한돼야 되는 게 아닌 좀 독립적인 그런 장점들, 그런 것들이 융합된 게 바로 C샵입니다. C샵을 개발할 때는 아시다시피 .NET Framework 버전별 최신을 이제 설치하고 비주얼 스튜디오를 설치하고 이제 개발을 해나가는데요. 그럼 이제 이런 거죠. 모든 파생은 C 언어예요. C 언어가 시작이 돼서 C++과 자바, 결과적으로 지금 C샵이 최종 탄생이 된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마 감을 잡으셨을 텐데 C++, 자바, C# 모든 것에 대한 기본은 C 언어에 대한 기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C 언어 자체를 충실하게 100% 갈고 닦았을 때 C++, 자바, C# 들어가는데 아무 학습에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방정식으로 따지자면 구구단이에요, C 언어는. 그리고 또한 구구단뿐만이 아니라 가감승제 이런 자체에 대한 기본이 C 언어입니다.
여기 아이폰이죠. 한마디로 앱 개발 C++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내용과 연관되고 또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애플 앱을 개발하기 위해서 C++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자바라는 거는 안드로이드, 구글에서 개발한 안드로이드 안에서 앱을 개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안드로이드와 iOS 앱에 대한 내용을 각각 정말 잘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만 거의 개발을 하는데, 뭐 안드로이드를 하려면 자바, 그리고 iOS 앱 개발, 아이폰에 대해서 하려면은 물론 Objective-C와 Swift 이런 게 있지만 C++ 객체 지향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것만 봐도 얘를 앱을 개발하든 얘 앱을 개발하든 결국은 얘예요. 물론 뭐 이런 것의 역사 시간도 아니고 이런 부분 말고요. 추가적으로 또 알려드린다면 구조입니다. C 언어에 대해서요. 뭐 자바스크립트부터 해서 중괄호, body라고 하죠. 이거 body에 대한 이 부분, 이 안에 내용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사항이 가장 중요하게 되는 거죠. 컴파일러가 실행을 할 때 메인이라는 함수가, 코틀린도 마찬가지입니다. 메인이라는 함수가 들어가야 프린트나 이런 게 출력이 되듯이 C 언어도 메인이라는 함수가 컴파일을 할 때 이 함수가 실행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메인에 대한 함수는 C 언어에 대해서 가장 시발적인 함수고요. 추가적으로 함수 1과 2, 2가 아니라 function n과 function 1인데 이거는 뭐냐면 함수 이름은 내 맘대로 정할 수 있다. 즉 코딩자에 의해서 함수 이름을 정의를 해서 기능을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함수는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할 수가 있죠. 메인 함수와 사용자 함수. 처음에 C 언어를 배울 때 메인 함수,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 해서 이런 학습을 가장 먼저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다른 것은 얘는 고정적인 거고 이 6번에 있는 이 함수에 대해서는 자료형이라고 돼 있죠. 결과적으로 사용자 정의 함수는 프로그램 개발에 있어서 사용자가 필요로 해서 만들어진 함수이기 때문에 이름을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C 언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는 메인에 대한 함수와 수많은 사용자 함수가 이루어져서 만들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번과 2번에 보면은 include가 있고 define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 1번과 2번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선행처리기 또는 전처리기라고 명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샵 include. C 언어는 명령 자체가 정말 많죠? 그 중에 가장 유사한 명령들끼리 그룹화를 시켜서 이 header라는 파일에 정의를 해놓는 겁니다. 그래서 메인에서 특정 명령어를 사용하고자 할 때, 그러려면은 샵 include에서 해당되는 header, 여기서 선언을 할 때 이것 선언을 해둬야만이 사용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이게 안 됐을 때 오류가 바로 발생하게 되고요.
header 파일은 이제 C 언어에서 한 30여 개 정도 될 것입니다. include는 원하는 명령어를 쓰고자 할 때 해당 내용들에 대한 이제 header 파일들을 가져오는 거죠. 그리고 샵 define, 자동화, 즉 매크로에 대한 정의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뭐 상수, 수식, 명령어 이제 이런 것들을 대처를 시켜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함수들한테 가서요. 대체된 심볼을 사용하게 되면은 뭐 상수를 대신하든 아니면 수식을 대신하든 역할을 대신하니까 프로그램 같은 수정을 할 때 아무래도 좀 쉬워지니까 장점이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에 function 1과